봤냐고 봤냐고 봤냐고. 안녕하세요, 봤냐고의 가수 정삼입니다. 20년 전통의 맵지만에서 정말 맛있는 닭발이 나왔습니다. 아, 진짜 닭발 이게 중독성 아시죠? 이게 또 어느 정도 딱 매워야 이게 맛있거든요. 맵지만에서 너무너무 맛있게 닭발과 닭발 편육, 야, 이거 진짜 저녁에 이 술안주, 이거는 정말 최고의 술안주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뿐입니까? 원래 또 맵지만에서 이게 밥 반찬, 밥 비벼 먹을 때 비빔젓갈 아시잖아요. 예? 젓갈이 밥도둑이잖아요. 야, 역시 맵지만 정말 대단합니다. 예, 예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는요 이 맵지만을 선택 안 할 수가 없네. 야, 맵지만 최고입니다. 닭발, 닭발 편육, 비빔젓갈 최고!